지금부터 2021 청년이 바꾸는 지금 대구 청바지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별은 잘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죠. <laughs> 모르니까 마음대로 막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얘기 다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 정말 괜찮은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이런 공부가 끊임없이 필요한 거예요. 물론 뭐 내 전공이나 이런 공부도 필요하겠지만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으로 나이 한 살 한 살 더 들어가기 위해서 또 남들에게 부지부식간에 내가 상처 주는 말이나 모욕 주는 말을 안 하려면 이런 공부가 계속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사회적인 공감이 필요한 일상에서의 작은 실천이에요. 이미 대한민국은 법률이나 제도에서 성평등한 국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거를 우리가 어떻게 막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이 안에서 일상에서 이런 생각을 바꿀 수 있는 말을 쓰고 행동을 하는 것, 작은 실천, 이런 것들을 시민들을 모으게 해서 결국은 사회를 바꿔나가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우리 청년들에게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오신 분들에게. 그래서 일상에서의 어떤 그런 작은 실천, 뭐부터 바꾸면 좋을까?
전 저번 청바지 포럼에서도 강연 같은 거 들었을 때 뜻깊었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재난 영화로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던 일을 한 번 더 재고할 수 있게 해주셔서 좋았던 기회 같아요.
지난번 교육 때 그 과정 때 벡델 테스트라고 한번 저희가 한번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하면서 보니까 확실히 여성분들의 이름이 좀 남성분들에 비해서 많이 안 나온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었고요. 거기에 대해서도 국가 사정이랑 마찬가지로 좀 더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도구가 되지 마십시오. 주인의 도구로는 주인의 집을 부술 수 없다. 우리는 우리들의 말과 우리들의 도구와 우리들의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의 언어를 거부해야죠. 아버지의 언어가 가지고 있는 힘과 아버지의 언어가 가지고 있는 어두움을 잘 알아야 합니다. 거기에 속지 않아야 되죠. 그것을 가려볼 수 있는 혜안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분노를 표현하고 분노를 조직화하고 분노를 구체적 행동으로 바꾸는 데까지 함께 나아가야 되겠죠. 혼자 할 수 없습니다. 페미니즘은 가장 강력한 언어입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너무너무 작습니다. 우는 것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함께 울 때, 함께 함성 지를 때, 함께 광장에 섰을 때 세상은 바뀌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청바지를 지원해서 활동을 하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단원들의 생각을 들으면서 생각들을 공유하면서 저도 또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그 세 번째 프로젝트의 강사님께서 페미니즘은 한 성별을 위한 게 아니라 다 같이 이해하고 잘 살아보고자 하는 그런 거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아, 뭔가 우리나라의 페미니즘이 이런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좀 젠더 그런 갈등도 많은데 이제 사회적 재난과 함께 보는 그 관점, 그 시야를 넓히는 게 좀 유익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제 발표를 통해서 제가 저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게 좀 색달랐습니다.